안녕. 세 번째 시간. 여기는 교무실. 야는 야자 감독해서 교무실에 아무도 없어. 나 혼자 있지롱. 그래서 여기서 찍는 거야. 여기서 찍는 것도 처음이네. 자, 보자. 오늘은 공유결합에 대해서 배울 거야. 시간이 좀 남으면 금속결합도 할 건데 해보자 일단. 먼저 공유결합. 공유결합은 니네가 중학교 때 고도 고일 때 다 배웠던 거라서 뭐 빨리빨리 할 수 있어. 한번 읽어봐. 정지하고 한번 읽어봐. 음. 자, 됐어. 자, 공유결합이 뭐냐? 알다시피 전자쌍을 서로 공유하면서 형성되는 결합이야. 바로 이전에 배웠던 이온결합과는 전혀 달라. 이온결합은 전자를 잘 주는 금속과 전자를 잘 받는 비금속 사이에 일어나는 결합이고, 전자를 잘 주는 금속과 전자를 잘 받는 비금속 사이의 결합이기 때문에 금속에 있는 전자가 비금속에, 비금속한테 완전히 전, 그러니까 금속에 있는 전자가 비금속으로 완전히 이동했어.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됐지. 그래서 정전기적으로 결합한 거. 요게 이온 결합이야. 즉 전자가 아싸리 그냥 가버렸다고. 금속에서 비금속으로. 근데 공유결합은 그렇지가 않아. 공유결합은 전자를 잘 내어놓지 않는, 오로지 받고자 하는 비금속 원소들끼리의 결합이야. 둘 다 비금속과 비금속이 둘이 결합을 할 때 둘 다 전자를 주려고 하지 않아. 그냥 받으려고만 한다고, 이 욕심쟁이들이. 그래서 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는 어떻게든 서로 안정해져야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수소 같은 경우는 헬륨처럼, 헬륨처럼 첫 번째 전자 껍질에 전자를 두 개 채우고 싶어 하거든. 그래야 헬륨처럼 안정해지니까. 어? 그, 그 두 개 채우고 싶어 하는데 수소가 또 다른 수소를 만났어. 근데 서로 전자를 달라고만 하는 거야. 달라고만. 이 상태로는 해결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냥 서로 한 발짝 가까이 다가갔을 뿐이야. 그랬더니 어? 이 전자 궤도에 자연스럽게 전자 두 개가 겹쳐 들어가면서 누구 하나 전자를 주지도 받지도 않았는데도 이 수소는 전자가 궤도에 두 개가 되고, 이 수소는 또 전자가 궤도에 두 개가 되면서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결과가 되는 거지. 이게 바로 공유결합이 만들어지는 과정이야. 알겠지? 누구 하나 전자를 아싸리 주지 않았어. 그저 한 발짝 더 다가갔을 뿐인데 이렇게 된 거지. 이 물 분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봐도 그래. 산소 원자, 수소 원자 둘 다 비금속이야. 전자를 받으려고만 하는 애들이라고. 산소 원자는 전자가 두 개 더 있어야 안정해져. 그치? 그러면 이 수소 원자가, 그러니까 수소 원자도 전자 하나 더 있어야 안정해지고, 그래서 얘네 둘이, 얘네 둘이 그냥 가까워지는 거야. 가까이 다가가는 거라고 서로. 그랬더니 요렇게 전자 궤도가 겹치게 되면서 수소 입장에선 이 전자 껍질의 전자가 두 개가 되고, 산소 입장에선 수 두 개의 수소랑 결합하면서 전자 껍질의 가장 바깥쪽 전자 껍질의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면서 octet rule에 만족하고 네온의 원자 배, 네온의 전자 배치처럼 되는 거지. 알겠지? 배웠던 거지, 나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런 식으로 공유결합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야. 전자를 같이 쓰면서 만들어지는 게 공유결합이다. 누구 사이에? 비금속과 비금속 사이에. 그럼 공유결합의 형성을 에너지의 변화로 보자. 바로 이 전 영상에서 굉장히 자세히 얘기했던 이온결합에서의 에너지 변화랑 굉장히 비슷해. 핵간거리가 멀면 두 원자 사이에 상호작용이 거의 없고, 가까워지면 상호작용이 시작돼서 어느 정도 가까워지면 딱 좋은 최소 에너지를 갖는 상태가 돼. 근데 더 가까워지면 이제 반발력이 생겨버려서 오히려 불편해진다. 그렇기에 딱 좋은 거리라는 게 있고 그 딱 좋은 거리에서 결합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야. 그 딱 좋은 길이, 딱 좋은 길이를 바로 공유결합 길이라고 말하고 그 딱 좋은 길이의 절반을 공유결합 반지름이라고 말한다라는 거야. 이 단원에서 공유결합 반지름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었어. 기억나나? 어, 주기성 얘기할 때 뭐 그랬다는 거지. 공유결합은 어떤 종류가 있는가에 대해서 해보자. 공유결합은 첫 번째로 단일 결합이라는 게 있어. 바로 두 원자 사이에 한 개의 전자쌍을 공유하는 경우지. 수소 또는 플로린이나 수소 같은 이런 경우. 자, 전자쌍을 한 쌍만 공유해. 이게 단일 결합인 거지. 이거를 요렇게 표현하기도 하지. 음, 요렇게 표현하기도 하지. 그렇다는 거야. 또 안 넘어가. 또 이런 식이야. 또 난리 났어. 또 이래 또 이래. 아우, 넘어가라고. 넘어가라고 제발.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펜이 됐다. 어. 이렇게 되면 수소 원자는 헬륨의 전자배치를 갖게 해서 안정해지고, 수소 원자는 헬륨의 전자배치, 플로린 원자는 네온의 전자, 전자배치를 갖게 돼서 서로 안정해진다라는 이야기지. 아, 또 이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왜 이러지 요새? 자, 그 다음 이중결합이 있어. 단일결합이 한 개의 전자쌍을 공유한 것처럼 이중결합은 두 개의 전자쌍을 공유해. 산소 같은 경우는 가장 바깥쪽 전자껍질에 전자가 여섯 개잖아. 전자가 두 개가 더 필요해. 공유결합에서는 내가 전자가 두 개가 필요하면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전자 두 개도 공유해야 돼. 내가 두 개를 내어놓아야 걔도 두 개를 내어놓는다는 거지. 공평하지. 그래서 이 산소에서 전자 두 개를 내어놓고 이 산소에서, 이 산소에서 전자 두 개를 내어놓으면서 두 개의 전자쌍을 공유하면서 이중결합을 하게 되지. 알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네온의 전자배치를 갖게, 갖게 되어서 안정화된다 라는 이야기고, 삼중결합은 똑같은 개념으로 세 개의 전자쌍을 공유하는 거지. 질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유하는 거야. 당연한 얘기지만 단일결합보다는 이중결합이 더 세고 이중결합보다는 삼중결합이 더 세지. 그래서 이 질소의 삼중결합은 정말 깨기가 힘들지. 그래서 공기 중에 있는 질소는, 공기 중에 질소 엄청 많잖아. 칠십팔 퍼센트라고 공기에. 그래서 이 질소는 이 결합을 깨기 어렵기 때문에 이 질소는 반응성이 굉장히 낮아. 얘가 누군가와 반응하려면, 즉 반응하는 성질을 가지려면 일단 이 결합을 깨야 얘가 반응할 거냐. 근데 이 결합이 깨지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질소 분자, 이 엔투는 반응성이 엄청 낮은 거지. 반응을 잘 안 해. 그렇기에 너희가 먹는 포테이토 칩에 이 질소가 그득그득한 거지. 너희가 먹어야 될 포테이토 칩과는 반응하지 않으면서 포테이토 칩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빵빵하게 봉지를 유지해 주니까. 그래서 니네가 질소기체를 사면 거기에 약간의 감자칩이 들어있는 경험을 자주 하는 거고. 그렇다는 거지. 음. 어, 자, 이번에 녹는 점과 끓는 점 한번 해보자. 녹는 점과 끓는 점. 어, 이온결합의 경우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비교적 높다 그랬지. 어? 그럼 이 공유결합 물질의 경우에 한번 녹는 점과 끓는 점을 해보자. 공유결합 물질은, 그러니까 이온결합 물질은 다 이온 결정이야. 이온결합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양이온, 음이온, 양이온, 음이온, 양이온, 음이온, 양이온, 음이온 요런 것들로 의해서 만들어진 결정이거든. 결정이 뭐냐면, 결정이 뭐냐면 어떤 구조가 계속 반복되어질 때 그 반복되는 구조의 가장 작은 단위, 그 기본 단위를 우리는 결정이라고 불러. 그래서 이온 결정은 그런 거야. 그런 거라니까 이온 결합으로 만들어진 건 다 이온 결정이야. 그, 그러면 공유결합으로 만들어진 건 다 공유결정이냐가 아니란 얘기를 지금 하려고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온 결합은 다 이온 결정. 너무 쉬워. 근데 공유결합은 두 종류의 결정이 있어. 하나는 분자 결정, 또 하나는 아 이러지 마. 또 하나는 원자 결정. 결정이 뭔지 이해했기 때문에 이 둘의 차이를 얼추 느낄 수 있어. 분자 결정은 그 반복되는 단위를 이루는 가장 작은 기본이 되는 게 분자인 거고, 원자 결정은 가장 단위를 이루는 기본이 되는 게 원자인 거라고. 어. 그럼 이게 어떤 결과가 되는지 보자 한번. 분자 결정은 예를 들어 드라이아이스 같은 경우는 이 드라이아이스의 분자 결정은 이 씨오투라는 분자들 사이에 만들어지는 결합이야. 근데 이 씨오투라는 분자들 사이에, 아, 이게 지금 당장은 이 씨오투라는 분자들 사이에 인력이 왜 작은지, 얘랑 얘 사이에 서로 끌어당기는 힘, 이 힘이 왜 작은지 지금은 설명할 수 없어. 이게 뒤에 전기음성도와 분자 구조를 배워야 알 수 있어. 지금은 그냥 외워야 돼. 슬프지만. 하지만 바로 다다음 시간쯤에 왜 그런지 이해할 수 있어. 일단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자. 이 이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 사이의 이 결합 에너지가 굉장히 작아. 서로를 끌어당기는 힘이 어, 거의 없다시피 한다고. 그러니까 이 이산화탄소 분자와 이산화탄소 분자는 서로 끌어당기질 못해. 끌어당기질 못하니까 서로를 끌어당겨서 고정이 되지 못하는 거지. 그냥 지 혼자 다니는 거야. 서로 그냥 관심이 없다고 얘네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결정을 만들기가 그렇지 어렵다고. 왜냐면 이런 결정을 만들려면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야 돼. 이런, 이런 강해야지 이런 모양이 딱 고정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힘이 너무 약하니까 고정이 안 돼요. 그래서 결정 자체가 굉장히 약해. 결정이 된다는 건 고체가 된다는 거지. 즉 얘는 고체가 되기가 굉장히 어려워. 즉 액체나 기체가 되기가 훨씬 쉽다고. 그래서 일반적인 분자결정 물질들은 다 액체 아니면 기체야. 상온에서. 고체가 되기가 너무 어려워. 이 인력이 너무 작으니까. 요건 이해하겠지? 요 정도만 이해하면 돼. 그래서 보통 공유결합 물질 중에 분자 결정을 이루는 애들은 녹는 점, 끓는 점이 굉장히 낮아. 이런 애들이지. 심지어 드라이아이스는 일 기압에선 액체가 되지도 못해. 드라이아이스, 이산화탄소는 그냥 기체야, 기체. 이 온도를 낮추면 바로 고체가 된다고. 액체에 거치지도 않아요. 이 인력이 너무 작아서 그래.
음, 그렇다는 거지. 어, 뭐 아이오딘, 요드도 그렇고. 자, 그럼 다음. 그럼 공, 공유결합 중에 원자결정이라는 애가 있어. 아까 분자결정은 그 결정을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가 분자들의 결합이었지. 근데 원자결정은 가장 작은 단위가 원자들의 결합이야. 이게 좀 달라. 어떻게 다르냐면 얘가 바로 다이아몬드야. 이 다이아몬드를 보면 다이아몬드는 이, 이 원자, 탄소 원자, 탄소 원자 사이의 공유결합, 탄소 원자, 탄소 원자 사이의 공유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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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결합 이런 식으로 공유결합으로만 쭉 연결이 돼 있어. 즉 얘의 가장 작은 단위는 그냥 원자인 거야, 원자. 그리고 원자들이 공유결합으로만 쭉 연결돼 있기 때문에 얘를 녹이려면 뭘 끊어내야 되냐면 이 공유결합을 끊어내야 돼. 근데 이 공유결합이 엄청 강한 결합이거든. 이 강한 공유결합을 끊어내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서 녹는 점, 끓는 점, 즉 얘를 녹이려면 공유결합을 끊어야 되는데 이 공유결합을 끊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녹는 점, 끓는 점이 매우 높다 라는 거지. 상온에서 당연히 대부분 고체야. 다이아몬드나 흑연 같은. 근데 이 원자 결정은 흔하지가 않아. 니네가 아는 게 몇 개 없어. 배울 것도 몇 개 없고. 탄소, 그러니까 탄소로 의해 만들어진 다이아몬드, 흑연, 그 뒤에 잠깐 배울 풀러렌, 풀러렌, 뭐 그래핀 요런 애들 정도 밖에 없어. 물론 몇 개 더 있긴 한데 니네는 요 정도만 배워. 알겠지? 자, 정리하자. 분자 결정이라는 게 있고 원자 결정이라는 게 있어. 둘 다 공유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데 분자 결정은 그 결정을 이루는 최소 단위가 분자들이고 원자 결정은 결정을 이루는 최소 단위가 원자들이면서 그 원자들이 공유결합을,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진 애들이야. 그래서 공유결합을 끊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녹는 점 끓는 점이 굉장히 높다. 반대로 분자 결정은 이 분자들 사이의 인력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요 인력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고체가 되기가 어려워. 즉 녹는 점 끓는 점이 굉장히 낮아. 라는 거지. 됐어. 아, 오늘 금속결합 못하겠다. 자, 그럼 공유결합 물질의 전기전도성 보면 공유결합 물질은 전기전도성이 대부분 없어. 왜냐하면 전기전도성이 있으려면 전자가 이동하거나 또는 전하를 띤 입자가 이동해야 돼. 이온결합의 경우에는 용융 상태일 때, 이온결합이 고체 상태일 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았지만 이온결합이 용융 상태가 되면 양이온과 음이온이 막 지 맘대로 돌아다닐 수 있게 됐지. 돌아다닐 수 있게 되면서 전류가 흐를 수 있는데 공유결합은 뭘 어떻게 해도 전하를 띤 입자 자체가 없어. 원자, 분자 수준에서는. 그래서 전기전도성이 없다고. 단 흑연은 예외야. 왜 그런지 수업 시간에 좀 얘기해줄게. 흑연은 예외야. 음. 자, 그 물에 대한 용해성, 물에 녹는 정도는 지금은 대충 하고 넘어가자. 이건 나중에 뒤에 자세히 해. 극성 분자들은 물에 잘 녹는데 무극성 분자들은 물에 안 녹아요. 나중에 배우자. 넘어가. 그렇다는 거야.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어, 내용이 좀 적은가? 너무 되는 대로 하지 뭐. 에, 여기 나 혼자 있으니까 기분이 이상하구만. 안녕. 고생했어. 아, 안녕.